안녕하세요. 롯데백화점 라이브. 저희 항상 롯데백화점 본점 매장에서 여러분께 좋은 상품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. 오늘은 스튜디오에서 특별하게 소개해드릴 거고요. 저는 여러분의 쇼핑 친구 쇼호스트 오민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우! 오늘 이 제품 기다리셨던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. 구매하기가 너무 어려웠지만 오늘은 저희가 특별한 혜택으로 특별한 가격으로 드릴 거니까 눈여겨봐두세요. 리빙프루프라는 이름 혹시 들어보셨어요? 리빙프루프는 왜 그렇게 유명한가 했더니 여러분, 미국에서 헤어케어 제품으로 되게 유명해요. 제니퍼 애니스톤이 처음에 같이 공동 소유주로 있었던 브랜드로도 되게 유명하죠. 뷰티들의 성지 세포라에서도 헤어케어 제품에 있어서는 거의 일, 이 위를 계속 다툴 정도로 해외에서는 이미 극찬받고 사랑받고 있는 브랜드. 라인업이 네 가지가 있는데 풀 버전이 있고 restore 버전이 있고요, 프리즈가 있고 no frizz가 있고 스타일랩이 있어요. 네 가지의 라인업이 있는데 저희가 그 라인업별로 조금 다양하게 선보이도록 할게요. 일단 풀 버전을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, 저는요 언니 머리가 너무 가늘어요. 그래서 힘이 없고 처지고요. 어, 저는 이 가는 모발을 어떻게 풍성하게 볼륨 있게 만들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손 들어보세요. 여기는 지금처럼 가늘고 힘없는 모발을 가지신 분들이 딱 좋아요. 그리고 샴푸하고 컨디셔너가 지금 보시면 두 가지 다 일 리터, 일 리터. 그리고 일단 용기 디자인이 너무 예쁘죠. 화이트에 약간 짙은 그레이 블랙. 여기에 저희가 이렇게 펌핑 요거 드릴 거니까 뚜껑 따서 요것만 착 끼워 놓으시면 그냥 욕실에서 바로 쓰실 수가 있어요. 전 제품이 이렇게, 이렇게 상큼한 시트러스 향이 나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풀 샴푸가 약간 우디한 향이 조금 더 나는 것 같았어요. 이거를 뿌려서 여기 손바닥에 놓고 비빈 다음에 거품을 내서 뿌리부터 이렇게 좀 두피부터 세정을 하는 방식으로 하시면 되거든요. 그리고 생각보다 실리콘이나 오일 이런 게 나쁜 게 안 들어갔는데도 굉장히 거품이 잘 나서 좋았어요. 그런 다음에 컨디셔너를 젖은 모발에서 모발의 중간부터 끝까지 충분하게 발라주신 다음에 헹구면 끝나는데, 제가 이 제품을 딱 써보면서 느낀 거는 일단 향이 감을 때도 너무 좋지만 말릴 때도, 그리고 말리고 나서도 계속 이렇게 은은하게 맴도는 게 너무 좋았어요. 가는 머리 때문에 볼륨이 풍성하게 안 살아서 나는 그게 너무 스트레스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풀 샴푸, 풀 컨디셔너를 일 단 일 단계 하시고, 자, 그 다음에 스타일링 하고 나서가 문제되고 어떻게 좀 그 상태를 고정할 수 없을까요? 해서 제가 강력 추천드리는 게 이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리빙프루프 풀 루트 리프트고요. 이거는 볼륨업 헤어스프레이고요. 그리고 제가 이쪽에 들고 있는 건 리빙프루프 풀 드라이 볼륨 블라스트예요. 두 가지 다 헤어스프레이인데 보이시는 이 풀 루트 리프트는요, 약간 뿌리 볼륨. 얘 같은 경우는 보이시죠? 이 안개 분사가 보이나요? 입자가 얇고 넓게 분사가 돼요. 그냥 우리 이제 머리 감고 나서 말리고 나서 이런 데 있죠. 뿌리 볼륨, 특히나 이렇게 정수리나 이렇게 앞머리 이런 데 살리고 싶은 데 있죠. 이렇게 가르마 타서 거기다가 이렇게 뿌려요. 어느 정도 조금 시간 두고 뿌리빗 같은 거 꼬대기 있죠. 그런 걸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살짝 들고, 그리고 볼륨 드라이기를 약하게 해서 이렇게 말리세요. 그런 다음에 싹 빼잖아요. 볼륨 빡 살아요. 그리고 두 번째, 이렇게 볼륨을 했는데도 언니 저는요 그거를 최대한 열두 시간 정도, 제가 오늘 클럽 가가지고 좀 격하게 놀아야 되는데 <laughs> 이 머리가 좀 고정이 됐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시면 그때는 이걸 한 번 더 하시면 돼요. 헤어스프레이. 얘 같은 경우는 아까보다 훨씬 더 스프레이 타입. 보이시죠?
근데 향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얘를 드라이 다 한 다음에 머리 전체에 쫙 뿌려. 그런 다음에 설렁설렁설렁설렁 내가 만지고 싶은 대로 만지잖아요? 그러면 볼륨이 살아요. 원래는요 사만 이천 원이에요. 미국 세포라에서 헤어케어 제품으로 일, 이 위 하는 제품이거든요. 그 제품이 저희 오늘 만 사천이백팔십 원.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저 이거 진짜 너무 강추하고 싶어요. 저처럼 머릿결이 너무 두꺼워요. 굵어요. 부스스해요. 윤기나는 머리는 기대도 못해요 하시는 분들, 저 염색 되게 많이 하고요. 스타일링 고데기 되게 많이 쓰고요. 이러시는 분들 무조건 리스토어 하세요. 리스토어는요 손상 모발 케어거든요. 여러분이 샴푸 먼저 경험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컨디셔너 가볍게 모발을 해주시면 제형이나 느낌이 무겁고 그렇지 않아요. 근데 이게 컨디셔너가 무거운 제형이면 머리 감고 나서 기름져요. 시간 지나면 여기 정수리에서 냄새나요. 머리 축축 처져서 막 너무 꼴보기 싫어요. 얘는 적당히 가벼워요. 적당히 가볍고 말리고 나서의 그 사용감이 너무 좋아요. 또 그 다음 제품을 한번 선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리빙프루프 No Frizz Nourishing 스타일링 크림이랑 nourishing 오일이에요. 이 제품은요, 그 본연의 수분을 잡아주는 느낌만 간직하고는 그렇게 무겁거나 그런 느낌이 없어요. 왜 세포라에서 그 많은 제품들, 그 유명한 제품들 제치고 일, 이 위를 하는지를 알겠더라고요. nourishing 오일 같은 경우에는 오만 오천 원이거든요. 근데 만 사천삼십 원. 그리고 nourishing 스타일 크림은 오만 이천 원인데 앞에 일자 뺀 거 아니고요? 팔천팔백사십 원. 이거는 올땡 가셔서 이만한 가격에 이만한 브랜드는 절대 구매 못 하시는데? 그러면 여러분의 라이프스타일과 패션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는 업꿀TV, 저희 오늘은 이만 갈게요. 리빙프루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롯데백화점 라이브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럼 저는 갑니다. 안녕!